오늘은 아이소토프네 집 구경을 해볼 거예요. 되게 이름이 길고 어려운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짠! 아이소토프네 집입니다. 웬일로 체육복을 입고 있네요. 원래는 원피스를 입고 있거든요. 전체적인 집 분위기는 잭슨이랑 되게 비슷합니다. 사무실에 와 있는 느낌? <laughs> 되게 눈이 반짝반짝한 누님 스타일의 주민이에요. 말투는 훗훗, 훗훗. 발음하기 어렵다. 성숙한 주민입니다. 템포가 빠른 음악을 좋아하나 보네. 근데 약간 늘어지는데? 음악은? 케이케이 퓨전이 틀어져 있습니다. 전화기가 되게 인상적이네요. 동숲을 하면서 그렇게 전화기를 볼 일이 많이 없는데 전화기를 쓴 주민. 노트북이랑 진짜 사무실이라는 표현 하나로 딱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한 바퀴 돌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칠게요.